미국의 고장난 이민제도를 고치려는 이민개혁 법안은 연방상원에서 지난 2월에 실패한 데 이어 4개월여 만에 연방하원에서도 좌초됐습니다. 연방하원은 공화당 하원 지도부가 주도한 국경안전 이민개혁 법안을 표결에 붙였으나 찬성 121대 반대 301표라는 압도적 표차로 부결됐습니다. 민주당 하원의원 190여 명은 전원 반대했고 공화당 하원의원들은 찬성 121, 반대 112명으로 거의 반분됐습니다. 폴 라이언 하원의장 등 공화당 하원 지도부가 직접 나섰으나 당내 보수파와 중도파들은 물론 보수파들 사이에서도 분열을 막지 못해 이민개혁 법안 시도에 완전 실패했습니다. 공화당 하원 지도부안은 지난주 먼저 표결에 붙였다가 찬성 193대 반대 231표로 부결됐던 강경 보수파들의 미국 미래안전 법안보다 훨씬 지지표가 적어 지도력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표결 당일 아침에 트윗을 통해 강하고도 공평한 이민개혁 법안을 지지한다며 공화당 하원 지도부안을 통과시켜줄 것을 촉구했으나 너무 때늦고 마지못한 지지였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국경안전 이민개혁 법안은 드리머 180만 명에게 6년짜리 임시비자를 발급하고 5년째부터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한 다음 미국 시민권까지 허용하는 대신에 국경장벽 건설 예산 250억 달러를 배정하려 했습니다. 또한 드리머들에게 영주권을 제공하기 위해 추첨 영주권 연 5만 5천 개와 가족이민 3순위인 시민권자 기혼자녀 2만 3,400개, 4순위인 시민권자 형제자매 6만 5천 개를 폐지토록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하원의원들은 합법이민 축소에 강하게 반대했고 공화당 내 프리덤 코커스와 같은 강경보수파들은 드리머들의 시민권 허용과 부모 영주권 초청 유지를 문제 삼아 끝까지 반대 무산시켰습니다. 다카 해결책과 국경장벽 건설 등 두 범주 또는 네 범주를 담은 이민개혁 법안은 지난 2월 연방상원에서 초당적 추진에도 실패한 데 이어 4개월여 만에 연방하원에서도 좌초됨에 따라 11월 중간선거 직후에나 재추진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